안녕하세요. 샷시의 제왕 태성건설입니다. 오늘은 울산 북구에 있는 삼성코아로 아파트 시공 현장을 담아봤습니다. 총 1522세대의 대단지 아파트인데요. 2005년에 지어진 아파트입니다. 준공된 지 18년 차에 접어든 아파트입니다. 고객님께서 처음에 유리가 뿌옇게 흐려져서 문의를 주셨는데 태성건설이 직접 방문해서 확인을 해보니까 유리 안에 곰팡이가 핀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창틀 누수로 인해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계신다고 하셨어요. 준공된 지 18년 된 아파트이기도 하고 보통 샷시는 15년에서 20년 주기로 교체를 해줘야 하는데 앞으로의 기상기후 현상을 생각하면 샷시를 교체하는 게 모든 면에서 합리적일 것 같아 외부 창틀 전체 교체를 하셨습니다.
온도 한 35도밖에 안 되네. 뭐 죽어보지 뭐. 괜찮아.
기존에 있던 샷시 프레임 안에서 나온 녹물인데요. 혹시 지금 보시는 장면 중에 뭔가 이상함을 눈치채셨을까요? 왜 넓은 앞발코니 놔두고 뒷발코니에서 양중하고 있는 걸까요?
하나, 둘, 셋.
거실 앞베란다 방면 1층엔 화단이 있고 차량의 진입이 불가능했습니다. 뒷베란다로 양중하지 못하는 큰 창틀은 직접 양중해야 하는데요. 힘든 작업이 예상됩니다.
영상 촬영 중인데 이것도 찍어도 됩니까요?
더운 여름 작업자들을 위한 고객님이 세심한 간식 제공. 정말 좋으셨던 고객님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작업하며 빠져나가는 수분과 당을 보충하는 모습을 담았는데 드시고 또다시 으쌰으쌰 하시는 모습들을 보며 저도 힘이 났어요. 저번에 MBTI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T랑은 안 논다고 손절치는 사장님. 가끔 영상 찍고 있다가 빵 터지는 경우가 얼마나 많게요. <laughs> 거실 앞베란다 앞이 막혀 있어서 사다리차가 아예 못 들어와서 인력의 힘을 사용하기로 합니다. 난간대에 밧줄을 단단히 고정시켜주는 작업이에요. 비교적 앞베란다에 비해 크기가 작은 샤시틀은 뒷베란다로 양중했지만 지금 끌어올릴 샤시틀의 크기는 무려 가로가 4.8m나 됩니다. 뒷베란다의 가로 크기는 2.8m. 그래서 이런 작업이 필요했어요. 회사에 400kg까지 양중할 수 있는 전동 윈치가 있지만 사장님이 설치하기 귀찮다고 밧줄로 그냥 하자고 하셔서 그냥 합니다.
아, 왔다. 어? 이쁘죠? 숨어 있지 말고.
작업자들의 팀워크 또한 가장 중요한 작업이기도 하죠. 난간대에 밧줄을 단단히 고정시키듯 샤시틀에도 단단히 묶어줍니다. 안전 또는 안전, 그리고 안전이 제일입니다.
자, 여기 12층입니다. 사다리차가 대지지 않기 때문에 이 큰 프레임을 올리려면 평소 이런 직접 당겨서 올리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어? 가벼운데?
제가 봤을 땐 혼자서도 끌어올리실 것 같습니다. <laughs>
나는 몸이 점점 개운해지고 있다. 아, 나는 점점 몸이 개운해지고.
부장님이 저보고 교대하자고 하셨어요.
진짜 교대 하나.
아니야, 몸이 점점 개운해지고 있네.
아니 뭐 안 땡겨도 돼요. 시간에 잠깐 손만 해도 돼요. 손만 대고.
어?
아니. 딸려갖고 가품 일하니.
더워서 더욱 힘든 작업에 작업자들 웃겨주시는 대표님. 힘이 들어도 웃으면서 작업에 임하시는 태성건설팀 최고예요.
와우!
저 크고 무거운 틀을 금방 올리셨네요. 태성건설의 팀워크 정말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음악 틀어줄까? 뭐야 이거?
흙 많은 분이 새로 들어왔어요.
세팅하면 내가 땡겨줄게.
샷시 프레임을 단단히 고정시켜주는 칼브록을 미리 챙겨놓고 수직 수평을 맞추면 칼브록으로 고정시켜줍니다. 촬영을 하다 보면 가끔 사장님의 눈빛이 수상해질 때가 있는데 부장님을 바라볼 때가 제일 수상해요.
하도 이상한 짓을 많이 하니까 호의가 아니라 이거 악의로 받아들이는.
그래도 보면 같이 일은 손발도 잘 맞고 재밌게 잘 하십니다. X자로 양쪽 대각선 길이가 맞는지 몇 번을 꼼꼼하게 확인을 합니다. 샷시 시공의 기본 수직 수평 맞추는 작업인데요. 양쪽이 일치하면 칼브록으로 단단히 고정시켜줍니다. 지난 영상에서 이 작업만 하면 슈퍼맨 자세를 하신다고 말씀드렸는데 알고 보니 다음 고정할 칼브록을 미리 받으시려는 자세였어요. <laughs> 보시면 정말 손발이 척척 맞는 것 같죠? 여름철에 영상 촬영만 하고 있어도 덥고 힘들었는데 다들 정말 대단했어요.
하나, 둘, 셋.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전생의 부부가 다시 만나면 이런 그림일까요?
사회적 지위와 체념이 있습니다. 별표 부탁드립니다.
별표, 네, 확인이요? 오래된 샷시 틀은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지만 프레임 안속에는 물이 꽉 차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유리곰팡이가 생기는 이유는 뭘까요? 페어글라스를 구성할 때 간봉 안에 있는 실리카겔이라는 수분 흡습제가 모두 소진이 되고 유리 안에 습기가 차기 시작하면서 유리곰팡이가 피게 됩니다. 외부 실리콘이 다 찢어져 있어서 틈 사이로 빗물이 유입된 경우인데요. 우리 집 샷시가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하나요? 샷시의 수명은 15년에서 20년 정도가 되겠는데요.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실 것 같은데 6년 주기로 실리콘 코킹도 새로 해줘야 합니다. 두 가지의 방법이 있는데요. 창문 유리만 교체를 원하시는 경우엔 유리를 교체하시고 실리콘 코킹도 새로 해줘야 합니다. 유리 교체를 했지만 또다시 빗물이 계속 유입되면 결국 노도리표거든요. 교체 시기가 되었다면 샷시 교체가 현명한 선택입니다. 비용은 비슷해서 소비자분은 샷시 교체를 선택하셨습니다.
청소를 좀 해가면서 해요, 좀.
알았어, 알았어.
그럼 네가 주인인 줄 알잖아.
청소를 하고 나면 우리 이제
오늘 시공 현장 어떠셨나요? 집주인분의 따뜻한 배려 덕분에 정말 우리 집 샷시
아,
기스내지 말고 내가 5분 해보잖아.
시공하는 느낌으로 시공할 수 있었습니다.
가스라이팅 하지 마라 좀. 5분이면 되잖아. 와, 저보다
근데 나만 보면 웃어?
솔직히 인정합니다. 오늘 많이 웃은 건 사실이거든요.
저요? 요즘 이사님.
캐릭이 아닌데. 야, 100m 뒤에서 봐도.
북구 삼성코아로 시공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좋아요.